안녕하세요. 언제나 행복한 Happy New Year 원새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작은 스몰 볼을 이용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먼저 양반다리로 양쪽 엉덩이 좌골뼈가 바닥에 닿게 앉으셨습니다. 작은 공 혹은 필라테스 볼이 있다면 큰 공도 이 동작은 괜찮으세요. 자, 손바닥을 공 아래 살짝만 내가 누르는 텐션을 가지고, 자, 오른팔부터 해볼게요. 반대팔을 뻗어서 척추를 위로 세우고 내쉬는 숨에 후 하면서 공을 살짝 굴려 밀어서 측면을 늘려주십니다. 다시 마시면서 정면 오셨다가 내쉬면서 공을 내가 살짝의 힘으로 누르면서 반대되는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꾹 누르는 힘과 뻗고 있는 이 왼손이요. 손끝도 힘을 줘서 길게 뻗어주셔야 해요. 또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모든 동작 내쉬는 숨에 쉬 액션이 일어나고 and 다시 돌아왔으면 이번엔 로테이션 하실 거라서 그대로 쭉 늘리신 다음, 자, 허리가 막 무너지지 않도록 조금 더 허리를 세우시고 이 손을 그 사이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후 하는 숨에 내가 배꼽을 쑥 뒤로 밀고 그 사이로 이 반대되는 손끝을 뒤로 쭉 밀어줍니다. 이때 시선은 그 손바닥을 보시면서 그 사이로 헤드, 머리까지 같이 리드 하시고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앞에 봤다가 내쉬면서 또 로테이션. 다시 in 마시고 한 번 더 이때 배를 쑥 집어넣고 후 손끝을 뒷사람에게 건네어 주듯이 보내어 주고 돌아오시는 게 한 세트. 네, 측면을 늘려서 로테이션까지 보시는 동작이시고요. 자, 반대쪽 같이 해볼게요. 이때는 앞뒤로 발을 한번 바꿔보시고 역시 양쪽 좌골뼈가 바닥에 붙어 있는지 잘 체크업하시고, 자, 손바닥 아래 공. 자, 들이마시면서 먼저 척추를 길게 위로 들어 세우시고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후 측면. 이때는 가는 쪽 바닥을 보셔도 좋고 혹은 정면을 보셔도 괜찮으십니다. 다시 내쉬면서 사이드 허리에서부터 쭉 옆구리 겨드랑이까지 다 늘어나셔야 해요. 내쉬면서 늘리고, 자, 길게 늘린 상태에서의 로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위로 축을 세워 역시 늘리셨다가 이 손이 그대로 위에 있던 손이 아래로 그 사이로 들어갈 거고요. 이때 후 하면서 복부를 쓱 집어넣고 마시면서 다시 정면 오셨다가 내쉬면서 또 And 들이마시고, 자, 한 번 더 가슴을 끌어내리고 배꼽을 쓱 뒤로 밀어서 손바닥 아래 마치 사탕 하나를 뒷사람한테 건네주듯이 등에서의 회전 만드시고 돌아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네, 작은 공을 하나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고요. 혹시 이 등이나 날개뼈가 굉장히 불안하고 타이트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공을 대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누워만 계셔도 굉장히 편하세요. 양손을 머리 뒤에 받쳐놓고 팔꿈치를 열고 등 날개뼈에 공을 댄 다음 공의 크기만큼 나의 척추가 커브를 만들어서 오픈되어질 수 있도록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쉴 때 이 가슴이 활짝 열려있는 이 posture가 굉장히 등이 말려있거나 굽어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워만 계셔도 괜찮다는 거. 자, 일어날 때는 천천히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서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오시면 되고요. 오늘도 이렇게 짧게 운동 배우셨고 계속적으로 스몰 볼에 대한 업데이트 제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